모압에 내릴 재앙 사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맏딸의 후손으로 사해의 동편 지역 고원지대에 있는 나라이다. 모압은 그모스라는 우상을 섬겼으며 하나님께서는 홀연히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다. 일 절고 하신다. 모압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역사에서 그 자취를 감추게 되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한 자에게 일할 황폐를 보여준다. 여기에서 황폐는 육신적 물질적 측면을 가리킴과 동시에 영적인 측면도 의미한다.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한 모압 역시 육신적으로 황폐해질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황폐해져 멸망의 자손이 될 것이라는 말이다. 모압은 환난을 당하여 자신들의 신에게 나아가 구원을 호소하며 통곡하지만 결국 도움을 얻지 못하기에 더욱 통곡하게 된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하는 자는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사람이다. 이러한 사람은 블레셋이나 모압과 같이 자기들이 의지하던 것 앞에서 고통으로 느끼며 통곡하게 될 것이다. 모압이 홀연히 멸망하게 될 때 모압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면서 통곡할 것이다. 여기서 바잇은 성전으로 통용되며 모압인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맹목적으로 그곳에 있는 우상에게로 달려갔다. 그러나 그들은 그곳에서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행위이다. 이런 행위는 멸망을 자초하는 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생활을 하고 있다면 속히 그 길에서 돌아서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모압이 우상을 숭배하기 때문에 전쟁과 가뭄으로 진멸하실 것을 말씀하였다. 이때 이사야는 모압의 멸망을 생각할 때 마음이 너무 아파 견딜 수가 없어 부르짖고 있다. 모압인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 종의 실정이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이 멸망하는 것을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인들이 회개하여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그러나 이사야는 안타까운 마음에도 불구하고 모압의 해방을 선호할 수밖에 없었다. 니므림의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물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육 절라고 표현한다 하며 선포한다. 니므림은 맑은 물의 흐름이라는 뜻을 가진 모압의 강인데 이 강은 일곱 개의 수원이 있으며 높은 언덕에서 많은 물이 흘러내렸다. 그런데 이런 니므림의 물이 마를 것이라고 하는 것은 적에 의하여 물의 근원이 차단되기 때문이다. 이사야는 다시 피난길에 모압인들의 비참한 모습을 말하고 있다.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무섭다. 악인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고 면할 수 없다.